신박한 리뷰 금양 픽 알파 GPC입니다. 금양식빵 기준에 맞는 건강한 영양제라든지 식품, 건강기능 제품들을 리뷰하는 코너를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알파 GPC 같은 경우에는 두뇌를 위한 보충제인 누트로픽이라는 거의 하나인데, 뇌의 어떤 특정한 기능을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 뭐 이게 기억력이 될 수도 있고 인지력이 될 수도 있고 기분이라든지 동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고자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이제 보충제를 바로 누트로픽이라고 합니다.
Nootropic이 뭔가요?
다른 건강 상태가 좀 피크이라서 뇌가 원만하게 가동이 될 때 나머지 10%를 좀 더 얻으려고 누트로픽 그때 먹는 거죠. 알파 GPC 같은 경우에는 주요 성분이 콜린이에요. 근데 콜린 같은 경우에는 간이라든지 달걀이라든지 아니면 유제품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좀 콜린을 찾을 수가 있는데, 다른 이렇게 음식으로 먹을 수 있는 콜린하고는 다르게 이게 특수한 이제 화합물질하고 결합이 돼 있어가지고 바로 뇌로 바로 갈 수 있게 만들어주거든요. 콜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몸에서 만들어내는 것보다 쓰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음식으로 급원을 하는 게 좀 필수적이긴 하거든요. 알파 GPC는 혈액 뇌 관문을 통과를 해가지고 뇌로 바로 직접적으로 공급이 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콜린을 이제 섭취를 하면 그것들이 뇌로까지 가는 데는 상당히 좀 걸리거든요. 근데 알파 GPC 같은 경우는 특별한 것이 영양제를 먹으면 이게 흡수되면 뇌로 이제 아세틸콜린 양을 늘릴 수 있다는 건데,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이 신경 전달 물질 중에 하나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 신경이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 이런 물질들을 분비해가지고 신경한테 커뮤니케이션을 시키는 거예요. 뇌에서는 뭐 기억력이라든지 동기라든지 각성 이런 데 도움을 주고, 자율신경계 쪽에서는 이제 근육을 움직이고 그리고 막 소화를 도와주고 이런 이제 부교감, 교감신경 이런 데 골고루 쓰이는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시험들도 있고, 그리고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둘 다 기억력이 개선에 유용했다라고 이제 정평이 나 있고, 알츠하이머 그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시험들도 있습니다. 약간 부작용이 있다고 하면 이제 너무 많이 섭취를 했을 때 그 약간 턱이 뻐근해지거나 아니면 두통이 있거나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좀 용량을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괜찮다 싶으면 늘렸다가 너무 늘렸다가 이게 또 반응이 안 좋으면 다시 줄이는 것을 이제 저는 이제 추천을 많이 합니다. 신박한 리뷰 금양 픽!